여러분 안녕하세요. 김세연입니다. 지금 집 앞에서 혼자 엄청 깽깽댔는데 오늘 시에라를 제가 시승차를 제공받아가지고 이걸 타고 오늘 하루 일정을 소화하려고 하는데요. 네, 아무튼 지금 제가 좀 늦었어요. 그래서 샵으로 바로 출발을 해볼게요. 우와. 아우, 정신이. 우와. 이게 그 예전에 탔던 1톤 트럭보다 큰 것 같아요. 차체가 큰 거 빼고는 은근히 운전하기에는 어렵지 않은 것 같은데. 와, 소리 들리세요? 엄청. <laughs> 전 주변에 이 픽업 트럭을 가지고 싶어하는 남자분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도대체 왜 이 픽업 트럭을 갖고 싶어 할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대충은 알 것도 같아요. 일단 포스도 장난이 아니고 나갈 때의 느낌도 엄청 와일드합니다. 으르렁 으르렁 거리는 괴물 같아요. 진짜 대박이다. 와, 이렇게 주행을 마쳤습니다. 일단 샵 가서 메이크업 하고 올게요. 차는 너무 좋거든요. 너무너무 좋은데 이게 오토 홀드가 안 되는 게 생각보다 조금 피곤하긴 해요. 오. 끝. 구독, 좋아요.
안녕하세요, 김세연입니다. 픽업트럭 전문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해요, 여러분. 사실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요, 저는 픽업트럭 전문가는 아니지만 트럭과 관련한 콘텐츠를 찍을 때 좀 남다른 애정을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앗차가와에서 제일 많은 조회수를 기록하고 있는 콘텐츠가 봉고3이기도 했고, 또 그 채널을 계기로 많은 분들이 앗차가와 채널을 찾아주셨기 때문에 트럭이라고 하면 저는 리뷰를 할 때 굉장히 설레는 것 같아요. 그때 1톤 트럭을 했었고 4톤 트럭도 리뷰를 했고, 오늘은 또 미국산 진한 픽업트럭 감성을 느껴볼 수 있는 차량을 준비했는데요. 오늘 리뷰할 차는 바로 GMC의 시에라입니다.
네, 이 차를 저는 또 운 좋게 며칠 시승을 해볼 수 있었는데요. 진짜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커서 깜짝 놀랐어요. 크긴 큰데 어떻게 큰지 지금부터 설명을 해드릴게요. 미국산 감성이 굉장히 진하게 느껴지시죠? 상남자들이 좋아할 만한 마초스러운 픽업트럭입니다. 외관부터가 일단 어마어마해요. 굉장히 압도적인 크기를 자랑하고 있는데 전폭도 2000mm가 넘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따지고 보면 2m가 넘는 거니까 주차면이 꽉 차는 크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실제로 보면 탱크인가 싶을 정도로 위압감이 느껴지는 사이즈입니다. 아, 그리고 이 차는 픽업트럭 중에서도 프리미엄 픽업트럭이구나 하는 걸 느끼실 수가 있는 포인트가 바로 여기예요. 전면부에 이렇게 큰 그릴이 통으로 들어가 있는데 이 그릴을 이렇게 크롬으로 둘러놨어요. 그래서 웅장해 보이고 남자다운 매력을 보여주기도 하지만 동시에 또 고급스러운 소재를 써서 반짝이고 비싸 보이는 효과도 함께 나타내고 있습니다. 아래쪽 이 skid plate 자체도 크롬으로 들어가 있긴 한데요. 워낙 여기가 견고해 보여서 어떤 장애물이 있더라도 다 올라탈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자신감을 보여주는 느낌이죠. 자, 여러분 측면부 사이즈 보이세요? 지금 평균 규격의 주차장에 맨 뒤가 닿도록 주차를 했는데 앞으로 <laughs> 이만큼이 더 튀어나가 있어요. 그만큼 엄청 큰 바디를 자랑하는데요. 휠 역시도 너무 커서 정말 깜짝 놀랐어요. 이 휠이 22인치더라고요. 근데 또 여기 보시면 차 자체가 워낙 크다 보니까 여기 공간도 엄청 크죠. 그래서 저는 와, 진짜 이게 픽업 트럭이구나 하고 여기를 보고 좀 체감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 6.2리터 V8이라고 써놨고요. 어마어마한 괴물 같은 성능을 발휘할 것 같은 기대감을 심어주죠. 사이드 미러가 진짜 커요, 여러분. 웬만한 아이패드만 하거나 아이패드 미니보다는 큰 수준의 투박하게 네모나게 생긴 사이드 미러가 옆에 달려 있습니다. 아래쪽에 드날리라고 이름이 들어가 있는데 트림이 드날리와 드날리 X가 있어요. 가격 차이는 크지 않고 차 자체가 워낙 크다 보니까 이렇게 레터링이 크게 들어가는 건 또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 아래쪽에는 전동으로 움직이는 사이드 스텝도 마련이 돼 있습니다. 사실 웬만한 대형 SUV가 이런 사이드 스텝을 전동으로 달고 있는 경우도 있지만 그런 사이드 스텝은 오히려 디디기에 불편하기만 하고 디디기에도 좀 불안할 만큼 작은 폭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것들이 저는 조금 마음에 안 들었었는데 이 차는 크기답게 확실히 이걸 밟아야만 탈 수 있고 밟아도 되겠구나 하는 듬직한 느낌을 줍니다. 그리고 반응 속도도 열 때도 그렇고 좀 빨리빨리 사이드 스텝이 내려와서 열자마자 바로 밟을 수 있게끔 해주더라고요. 그런 점도 마음에 들었어요. 뒷모습도 한번 살펴볼까요? 아, 이 정도 적재량이면 진짜 어떤 라이프 스타일을 즐기시는 분이든 레저와 관련한 모든 짐을 다 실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램프를 보시면요, 이 테일 램프 역시도 전면부에서 봤던 C자가 이렇게 돼 있는 듯한 형상으로 만들어져 있고 워낙 크기 때문에 시인성도 굉장히 좋죠. 가운데에도 전면부에서 봤던 똑같은 그 GMC 로고가 들어가 있고, 여기 보시면 스텝으로 활용하실 수가 있는 곳이 두 군데나 있어요. 여기도 밟으셔도 될 것 같고 여기도 필요에 따라서는 밟을 수 있게끔 만들어 놨고요. 6 Function Multi Pro Tailgate라고 이름이 붙여져 있는데요. 그 말 그대로 6개의 용도에 맞게 변형을 시킬 수 있는 테일게이트라고 합니다. 일단 위에 버튼을 눌렀을 때는요, 요만큼만 여실 수가 있고, 두 번째 버튼을 누르시면요, 깜짝이야, 이건 자동으로 내려오네요. 두 번째 버튼을 누르시면 이렇게 자동으로 테일게이트가 열립니다. 이런 식으로 각자 원하는 모양으로 이 테일게이트 문을 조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올라가실 때는 이렇게 올라가실 수도 있겠네요. 제가 픽업트럭 2열에는 처음 타보는데요. 너무 신기한 느낌인 게 이게 약간 차 같지가 않고 버스 같아요. 문도 진짜 엄청 큰데 창문도 엄청 크고 legroom headroom도 사실 제가 이걸 체크하는 게 의미가 있을까 싶을 정도로 엄청 넉넉하잖아요. 근데 차 자체가 워낙 크기 때문에 내가 누릴 수 있는 공간 이런 것들이 너무 커서 되게 특별한 느낌을 주는 것 같아요. 2열이 이렇게 넓으니까 이 차가 물론 레저용으로도 좋지만 그냥 패밀리카로 타기에도 괜찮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컵 홀더가 이쪽에 두 개, 열선 시트 올릴 수 있고 에어 벤트가 이렇게 두 개가 마련이 돼 있고요. 여기는 조그마한 수납 공간, 여기는 키 큰 물병을 세울 수 있는 수납 공간, 여기는 컵 홀더가 두 개 있고 가운데에도 뭔가를 하나 꽂을 수 있는 공간이 마련돼 있고요. 여기도 이렇게 열 수가 있다고 하던데 조그마한 쿠션 같은 거 담요를 넣을 수 있을까? 그런 것들 넣어놓고 이렇게 숨기려면 닫으실 수도 있을 것 같고, 또 여기도 이렇게 들출 수가 있더라고요. 이렇게 들출 수가 있어서 많은 것들을 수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하여간 엄청 넓어요. 여러분, 1열에 앉은 제 모습 어때요? 좀 어울려요? 저는 이번에 시승을 며칠 해봤다고 했잖아요. 네, 시승을 하면서 너무너무 만족했던 차이기도 해서 1열에 대해서 좀 소개를 자세히 해드리고 싶은데, 일단 제가 마음에 들어하는 건 다 갖추고 있습니다. 이 시트가 보기에는 막 그렇게 럭셔리한 시트처럼 보이지는 않지만 막상 앉았을 때는 되게 안락해요. 그래서 충분히 편해가지고 저는 뭐 편도로 한 2시간짜리 거리를 주행할 일도 있었는데 너무 불편함 없이 쾌적하게 주행을 마쳤었고요. 그런 역할을 하는 것 중에 이런 헤드레스트 모양도 좀 있는 것 같아요. 되게 다른 데는 이렇게 안 생겼는데 되게 평면이에요. <laughs> 기댔을 때 너무 편안하게 주행을 할 수가 있었고, 여기 역시도 마찬가지 넓고요. 그리고 역시나 트럭이다 보니까 눈에 보시는 게 다 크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 보시면 이 디스플레이 자체도 엄청 크고 넓고요. 공조도 다 버튼으로 들어가 있는데 용도별로 필요한 버튼이 다 있고요. 엔진 스타트 버튼이 진짜 커요. 엔진 스타트 버튼이 진짜 픽업 트럭스러운 멋을 가지고 있는 디자인이고, 그리고 굉장히 듬직해 보이는 이 기어 노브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죠. 이쪽도 제가 너무 신기했던 게 엄청 커요. 무슨 서랍이 하나 열린 것처럼 큰 뚜껑이 열렸는데 이 플레이트를 치우고 나면요, 아래쪽에 굉장히 넓고 깊은 수납 공간이 나오는데요. 그 공간 안쪽으로도 A타입, C타입 하나씩 꽂을 수 있는 아울렛까지 마련이 돼 있고, 옵션을 추가하게 되면 여기도 냉장고를 넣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기능도 유용하게 쓰시는 분들은 되게 유용하게 쓰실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메모리 시트 두 개에 각종 버튼들이 있어요. 그리고 크루즈 기능도 쓸 수 있는 버튼들이 마련이 돼 있는데 한 가지 오토 홀드는 없더라고요. 네, 이제 시에라 주행을 시작할 건데요. 제가 뭐 한 하루 이틀이지만 이걸 타는 동안 저는 너무너무 재밌었어서 어떤 느낌인지 여러분께 빨리 전해드리고 싶네요. 그 후방 카메라 포함해가지고 카메라가 10대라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떤 방향으로 비춰줄 수 있는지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주차를 한다고 했을 때 후진을 놓으면 일단 이렇게 기본적으로 누구나 가지고 있는 surround view랑 후방 카메라가 나오죠. 이렇게 주차를 하시면 되고, 이렇게 이쪽에서의 view와 여기서의 view가 2단으로 나뉘어서 보이고, 여기 이렇게도 보이고요. 이렇게도 보이죠? 주차할 때 진짜 도움을 많이 받았어요. 우와, 저는 이런 차는 이런 주차요금 낼 때 밑으로 해야 되나? 라고 생각했는데 진짜 밑으로 해야 되네요, 여러분. 트럭에서 카드 결제는 이렇게. 지금 빨간불이라서 정차를 했는데요. 이 차가 저는 너무 마음에 드는데 진짜 치명적인 단점이 있어요. 오토 홀드가 없습니다. 그래도 1억 원에 육박하는 차인데 오토 홀드가 없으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너무 불편하더라고요. 이 기능이 안 들어있다는 걸 좀 오랜만에 겪어봤는데 생각보다 굉장히 불편합니다. 저는 처음에 이거를 받고 엑셀을 딱 밟았을 때 깜짝 놀랐던 게, 다른 차처럼 서서히 가는 게 아니라 약간 이렇게 이렇게 가는 느낌이다 보니까 내가 어떤 말 위에 타서 말이 이렇게 따그닥따그닥 평화롭게 달리는 게 아니라 고삐 풀린 <laughs> 망아지 위에 타는 느낌이라 그래야 되나? 남자분들이 진짜 좋아할 만한 느낌이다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6.2리터의 8기통 직분사 가솔린 엔진을 탑재해서 최대 마력은 426마력에 최대 토크는 63.6인가요? 그 정도였던 것 같습니다. 또 어마어마한 <laughs> 힘이에요. 근데 그 힘이 진짜 느껴지는 차라고 보시면 돼요. 이 차는 차체 자체도 워낙 견고하고 엔진 힘도 좋기 때문에 견인을 한다고 했을 때 3,945kg, 그러니까 거의 4톤에 육박하는 무게도 끌 수가 있다고 해요. 그래서 웬만한 대형 카라반도 견인을 할 수 있는 정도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아무것도 안 끌고 달릴 땐 얼마나 날뛰겠어요.
그리고 이 차의 크기만큼이나 굉장히 큰 헤드업 디스플레이 그래픽이 눈앞에 떠 있는데요. 크게 숫자로 지금 시속 몇 킬로인지가 뜨고 앞에 있는 차와의 간격을 어떻게 그래픽 같은 걸로 좀 보여주는 것 같긴 해요. 그리고 이 차가 너무너무 멋있는데 망설여진다 하시는 분의 또 다른 이유, 주차일 것 같은데요. 솔직히 주차 이슈가 없진 않았습니다. 어떤 아파트냐 주차면이냐에 따라 다르겠지만 웬만한 평균 규격의 주차면에서는 문제가 생길 여지가 있다. <laughs> 그래서 옆 상황을 좀 잘 보고 주차를 해야 된다라는 점. 근데 집도 집이지만 집은 어떻게 해결했다 하더라도 마트나 이렇게 어딜 간다 했을 때 아, 거기 주차 괜찮을까? 이런 고민을 거의 매번 하긴 하셔야 된다라는 점은 감안을 하셔야겠죠. 저도 뭐 한 하루 이틀 타보고 이렇게 매력에 빠졌는데 원래도 픽업트럭을 좋아하셨던 분들은 얼마나 만족을 하셨겠어요. 그래서 이 GMC 시에라가 2024년, 그러니까 올해 픽업트럭으로 선정이 됐다고 합니다. 그만큼 진짜 인기가 많은 차종이에요. 그리고 우리나라에 들여왔을 때도 이거를 우리나라의 환경에서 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사겠느냐라고 짐작을 하셨겠지만 생각보다 판매량이 많았다고 해요. 그 구매자들의 성비를 따져봤을 때는 남성이 8, 여성이 2였다고 하더라고요. 8대 2. 저는 다 남자분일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건 아닌가 봐요. 신기하긴 했었어요. 근데 주위에 진짜 픽업트럭을 내가 한 대 정도는 보유하고 싶다, 차를 한 대만 가져야 되는 게 아니라면 픽업트럭 하나쯤은 갖고 싶다라고 말하는 남자분들이 진짜 많긴 해요. 약간 그만큼 약간 로망 같아요, 이런 픽업트럭이. 뭔가 자리가 사람을 만든다는 말처럼 저는 차가 운전 스타일을 만드는 경험을 해봤어요. 저는 그렇게 막 와일드한 주행을 솔직히 즐기는 편은 아니었는데 이 차를 타고 너무 힘이 좋고 너무 주행이 재밌고 하다 보니까 저도 그런 스피드, 그런 와일드한 느낌을 즐기면서 굉장히 특별한 경험을 했던 것 같은데요. 1억이 안 되는 가격 안에 너무 훌륭한 엔진과 안쪽에서도 갖출 거 다 갖춘 요소들이, 그리고 생각보다 편했던 요소들이 참 마음에 들었는데, 다만 그 오토 홀드가 없는 게 저는 좀 마음에 세게 걸리긴 했어요. 그 점은 좀 생각보다 많이 불편하다. 근데 그거 말고는 또 다 괜찮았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여유가 생긴다면 저도 이런 색다른 레저를 즐기는 날에는 운영을 하고 싶은 차? 그렇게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픽업트럭 워낙 관심 있으신 분들 많으니까 픽업트럭을 본다 하시면 1순위로 확인을 해보시는 것도 좋겠네요.